오늘 백혈구 0 찍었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어제부터 영양수액도 하나 달았습니다. 바로 아침을 먹어볼게요. 손 소독부터 하고 짜짜짜짜. 빵 먹어볼게요. 세계 최초 무균식 먹방이 아닌가. 빵, 스프, 야채구이, 소금, 오! 삶은 계란. 삶은 계란이 나왔어요. 이걸로 제가 흑백요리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란을 까요. 깝니다. 계란을 까요. 참고로 오늘은 백혈구 수치가 제로입니다. 제로. 저는 아빠한테 골수 이식을 받고 제 골수가 지금 완전히 억제돼 있는 상태에서 그 아빠한테 받은 골수 세포가 제 몸에 와가지고 착 달라붙어가지고 새로운 피를 만들어내길 기다리고 있어요. 계란 하나 깎고. 근데 보통 이제 이식 전에 들어가는 전처치나 전처치에는 이제 항암? 토끼 혈청이란 거를 맞는데 그런 거를 지나고 나면은 입맛이 떨어진단 말이죠. 보통 사람들은. 근데 저는 안 떨어져요.
저는 늘 배가 고파요. 왜 입맛이 사람들이 떨어지냐면 구역감이 든대요. 근데 저는 다행인 케이스인데 좀 이상한 케이스이기도 해요. 이상할 정도로 밥을 잘 먹는, 늘 배가 고파하는 제 환자입니다. 그래서 항암하면서도 늘 잘 먹고 다녔어요. 근데 심지어 약이 들어와도 음식을 먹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후각이 막 둔하고 이런 편은 아닌데 뭔가 비위가 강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약이나 이런 거를 예민하게 느끼지 않는 것 같아요. 약 냄새 같은 거. 그래서 오늘은 뭘 해먹을 거냐면, 일단은 샌드위치를 해먹겠습니다. 아까 손 깨끗하게 소독했고요. 손 깨끗하게 소독했으니까 이 계란을, 제가 흑백요리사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거기 나오는 셰프님들 하나같이 너무 다 멋있고 존경스럽고 사랑합니다. 흑백요리사 선생님들 도장 깨기 하고 싶어요. 같이 하실 분. 버터. 빵에 버터를 바를 겁니다. <clears throat> 얍. 일단은 이거는 새로운 시도긴 한데 빵에 스프를 찍어 먹잖아요. 그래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빵에 스프를 발라보겠습니다. 스프를 일단 한 술 발라줘. 한쪽 빵에는 스프를 발라주고, 이게 촉촉히 스며들겠죠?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고 요리 중입니다. 요리. 이렇게. 그리고 빵을 내려놓고 다른 한쪽 빵에는 버터를 발라줍니다. 버터를 이렇게, 헉, 버터만 발라도 맛있겠지 않나요? 버터를. 그리고 두 세트 만들 거니까 버터를 둘 다 발라줍니다. 짠! 이렇게. 그 다음에 모든 소스는 다 밑면에 이제 발라줘야 되는 거잖아요. 딸기잼. 이 딸기잼을 발라줍니다. 선생님 오셨네. 어? 가셨다. 선생님 오시면 잠깐 꺼야 돼요. 부끄러워서. 사실 이거 CCTV로 다 보고 계시다는데 지금 뭐 어떻습니까? 유튜브 하시는 줄 알겠지. 이렇게 버터 바른 거 위에다가 딸기잼을. 오, 맛있겠다. 아낌없이 듬뿍듬뿍. 딸기잼을 두 개 주면 좋겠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끝까지 짜볼게요. 이렇게. 나머지 하나에도 딸기잼을 끄득끄득. 그리고 여기다가 밑간을 조금 해줄 거예요. 그냥 계란 샌드위치인데 삶은 계란이 나왔으니까 소금을 조금만, 그리고 버터도 이거 무염이어가지고 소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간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소금을 조금 찍어서 발라줍니다. 그럼 이제 눅진해진, 스프에 눅진해진 빵과 이 버터, 딸기 발라진 빵이 있어요. 그 위에 이제 야채를 올릴 건데 구운 야채가 있습니다. 파프리카. 좀 납작한 거 위주로 올려볼게요. 가지. 근데 호박은 좀 안 넣고 싶으니까 예의상 블루베리, 콜리플라워 하나. 이렇게 과하지 않게 계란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아니, 이거 다 계란 샌드위치 먹고 싶긴 한데. 몰라. 일단 건강을 위해서 참아볼게요. 대망의 하이라이트, 이제 계란. 계란을 좀 이제 잘게 부숴서 얹어줍니다. 이게 잘게 부수면 좋은데 쉽지 않네요. 잘게 안 부숴도 이렇게 얹을 수 있어요. 오! 자, 이렇게 얹어주고 아까 그 스프빵으로 덮어줍니다. 이제 샌드위치 완성. 이거 하나 더 마저 똑같이 해볼게요. 아까 어떻게 했더라? 소금 조금 했고, 파프리카. 근데 파프리카 그냥 빼야겠어요. 파프리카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하나는 계란 샌드위치로 할게요. 그러려면 계란이 좀 더 다져줘야겠다.
진짜 밖에 나가면 맛있는 거 잔뜩 먹을 거예요. 지금 갇혀있는 지 11일 차인데 맛있는 거 못 먹어서 화나요. 그래도 어쩌겠어. 치료받아야지. 이렇게 다져가지고 계란을 올려줄게요. 이 계란을 듬뿍듬뿍. 계란이 좀 마요네즈랑 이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쉬운 건 아쉬운 대로. 자, 계란을 하나는 계란 샌드위치 만들었습니다. 어때요? 계란 샌드위치 먼저 먹어볼게요. 약간 계란이 빈 것 같아. 음? 맛있다. 이렇게 먹어본 게 처음인데 맛있네요. 스프 바른 게 낫다. 집에 빵이랑 삶은 계란이랑 버터랑 딸기잼만 있으면 해먹을 수 있습니다. 입이 되게 조그마한데 먹는 건 되게 좋아해요. 진짜 맛있다. 맛있어.
버터를 한 빵에 몰빵을 하고 좀 더 맛있게 하나를 다 먹었어야 됐나 싶기도 해요. 딱 계란 샌드위치 하나 만들어서. 왜냐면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거든요. 항암하시는 분들 잘 먹어야 돼요. 입맛 없어도 땡기는 거 찾아서 잘 드셔야 돼요. 근데 제가 2년 동안 항암을 받으면서 몸무게 빠지지도 않고 버텨왔던 비법입니다.
안전한 수도를 위한 최고의 환자 증명입니다.
스프에 빵을 찍어 먹는 이유가 있네요. 가슴에 이제 히크만이라고 여기로 이제 약물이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신세계예요. 원래 이제 손이나 팔이나 이런 걸로 다 찔렸었거든요. 근데 이거 하고 나서는 찔릴 일이 없어. 그리고 이거를 몸에 넣을 때 시술실 같은 데 가서 부분 마취를 하고 의사 선생님이 이제 슈르르 해주시긴 해요. 거의 수술 같은 시술? 되게 중요한 목 근처에 있는 중심 정맥관 삽입이라 전문가가, 진짜 숙련된 전문가가 해주셔야지 고생 좀 덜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습니다. 아산 진짜 최고. 진짜 하나도 안 아프게 했어요. 근데 만들어 놓긴 다 만들어놨는데 파프리카 넣어서 맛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손이 안 가. 비주얼 하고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 나름 맛있어 보이게 좀 해놨거든요. 맛없어 보이나? 그럼 안녕. 오늘 먹방 끝.